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무주랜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약 143평의 적당한 대지 위에 있는 그런 농막이 있는 물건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의 물건지가 위치한 곳은 무주군청에서 약 10여 분 거리에 있는 굴천마을에 위치하고 있는 그런 아담한 농막이 되겠습니다. 이곳은 무주군 무주읍 내도리 914번지로서 지목은 대지이며 면적은 143평입니다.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 되겠습니다. 토지까지는 아스팔트 포장이 완료되어 있으며 지목상 도로에 직접 접하고 있습니다. 물건지로 들어가면서 상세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건지 앞 도로에는 아스팔트 포장이 물건지까지 잘 포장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재 대지의 면적이 143평이며 농막 뒤편에 이 대박까지 모두 대지에 해당하는 그런 면적이 되겠습니다. 농막 앞쪽에는 텃밭으로 사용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농막은 평수가 약 9평 정도 되는 규모입니다. 원래 농지에는 6평 이내의 농막을 설치해야 합니다만은 이곳은 대지이기 때문에 그 이상 평수를 설치할 수도 있는 그런 곳입니다. 농막은 경량철골조로 지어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농막 앞쪽에는 꽃잔디가 심어져 있고 나머지 토지 부분에는 작은 텃밭으로 사용한 모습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고추를 심고 고구마를 수확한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현재 뒤쪽으로 보이고 있는 이 대나무가 심어져 있는 이 부분도 대지에 해당하는 일정 부분이 되겠습니다. 농막의 상태는 지은 지가 오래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1년 정도 된 것으로 보입니다만은 깨끗한 그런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농막에서 앞쪽 전망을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농막이 위치한 곳이 산자락에 양지바른 곳이기 때문에 지금 시간이 오후 3시입니다만은 햇볕이 아주 잘 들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농막이 있는 이 동네는 너댓 가구 정도의 기존 주민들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농막 안으로 들어가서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텃밭에서 농막으로 올라가는 쪽에 나름대로 이렇게 계단도 만들어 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앞쪽에 나무 데크를 설치한 그런 모습과 비가림 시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농막 입구에는 신발을 벗고 여러가지 물건을 적치할 수 있는 공간이 한 평 정도 넉넉하게 있는 모습이며, 농막 안쪽에는 작은 부엌과 싱크대가 보이고 오른쪽에 화장실이 보이고 있습니다. 천장도 공간을 활용해서 약간 모양을 꾸민 듯한 모양이며, 앞쪽으로 전망을 볼 수 있도록 아주 큰 창으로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싱크대의 모습입니다. 싱크대 옆에 설치되어 있는 화장실의 모습입니다. 세면기와 변기가 넉넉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현재 농막 안에는 별다른 집기가 없고 의자와 탁자, 작은 탁자 하나 있어서 주말에 와서 잠시 쉬고 가는 그런 공간으로 보이고 있으며, 에어컨도 벽걸이가 설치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농막의 난방은 전기 판넬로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겠습니다. 이곳의 소유자 역시 주말에 잠시 들러서 휴식하고 가는 그런 공간으로 사용했기 때문에 오늘의 농막을 관심 있게 보신 분들은 그런 용도로 사용하면 아주 좋은 그런 물건이 아닌가 싶습니다. 농지가 아니고 대지이기 때문에 농지에서 규제받는 여러가지 그런 사항도 없어서 더 편리한 듯한 그런 물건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